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요타 뉴캠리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2016년 17년 모델로 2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 좋은 차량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직접 하부로 내려가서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릴 텐데요. 신품 8mm 기준했을 때 앞쪽 타이어 4.4 정도의 수치 나옵니다. 55% 정도 트레드 남아있고요. 편마모는 없습니다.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뒤쪽 타이어도 편마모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품 8mm 기준했을 때 3.8 정도의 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40% 이상의 트레드 확인 드리겠고요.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이제 차량 하부 쪽으로 직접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여지는 머플러 부분 이쪽에만 살짝 변색이고요. 이쪽 양호한 컨디션 확인 드리겠고요. 현가장치 같은 경우는 약간의 먼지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인 모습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제 앞쪽으로 천천히 이동해 보실 텐데요. 네. 우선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에서 확인된 대로 어떠한 누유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 드리고요. 미션 같은 경우도 누유 없는 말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좌석 쪽 보겠습니다. 안쪽에 조수석인데요. 등속 조인트 훼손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로어 볼 조인트, 그 이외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드렸습니다. 네, 운전석 쪽 마찬가지고요. 등속 조인트 훼손 없고요. 나머지의 볼 조인트 부분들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담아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직접 하부 점검해 드렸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했고요. 네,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엔진과 미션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는 모습 영상에 잘 담아드렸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지금 엔진이 구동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잘 이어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 양호한 상태 확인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잠시 담아드릴게요. 네, 이제는 시동을 끄고 소모품 관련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네, 소모품 관련해서 살펴보실 텐데요. 가장 먼저 엔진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냉각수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눈으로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100% 수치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해당 차량은 37.8% 정도의 수치 보이고 있습니다. 약 3,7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교체하시길 말씀을 드리겠고요. 브레이크 오일 마지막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눈으로 보기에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신다면 당장에는 소모품 비용 없이 바로 안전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부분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28,679km 정확하게 다시 안내 드리겠고요. 그 이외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부 옵션 부분 보겠습니다. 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중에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에어컨, 오토 에어컨 해당 차량 그리고 버튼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앞열 같은 경우는 열선 지금 불 잘 들어와 있고요. 핸들 부분 보시면 주행거리가 짧아서일까 사용감이 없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이고 있는데요. 크루즈 컨트롤 옵션 되어 있습니다. 핸들 반대쪽으로는 주차 감지 센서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뒤쪽으로는 선루프도 네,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좌석 컨디션 한번 보여봐 드릴 텐데요. 네, 어떤 오염이나 얼룩 없는 깨끗한 상태의 좌석 확인 드렸습니다. 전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네, 해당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의 본네트 부분 눈에 보여지는 swirl mark나 stone chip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현상이나 깨짐 없는 좋은 컨디션 확인 드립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반짝반짝할 정도로 양호하고요. 네, 도어 부분 보시면 문콕이나 제 눈에 보여지는 데미지 정말 하나도 없을 정도로 양호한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뒤편 이동해 봤는데요. 테일 램프도 어떠한 현상이나 깨짐, 데미지 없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범퍼 부분, 트렁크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반대쪽도 타이어 휠 상태는 동일하게 굉장히 좋고요. 도어 쪽, 특히나 운전석 쪽 같은 경우도 손잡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보일 정도로 아주 훌륭한 추천드리고 싶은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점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요타 뉴캠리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주행거리 정말 짧은 차량인데요. 내부 컨디션 좋고요. 외부 컨디션은 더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 번호로 전화하셔서 편안하게 상담 받아보시고요. 좋은 구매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